신비한 엘의 플라스크는 과연 돈이 벌릴까 안 벌릴까? 고대금화 세 개를 넣고 똥템 두 개를 만들어서 이 제조하기 금액 이만 원을 넘겼을 때 좋은 아이템이 뜰 수가 있어요. 예를 들어서 물방무, 마방무는 일반 레어 엘리트 등급 중에서 엘리트 등급만 되게 비싸게 사용이 됩니다. 그거 한번 노려보도록 할게요. 오케이, 환야 미스릴.
생각보다 잡템이 좀 많이 뜨긴 하네요.
여기서 마방무, 물방무 하나만 떠도 이득이야. 이거 한꺼번에 다 돌리기 없냐? 어! 아, 씨발! 일반이 떴어요. 이러면 망하는 거예요. 일억 증발 기원. 네, 님도요. 현마 두 개 먹었습니다. 또 현마를 캘 수 있는 갓갓 컨텐츠가 아닌가. 현마 일곱 개만 먹고 탈출할게요. 자, 이걸 어찌 해야 좋을까? 자, 한 세트는 망했어요. <laughs> 이거 넣어버려 그냥. 설마 이 새끼 나오진 않겠지? 디버프, 아, 아, 레어가 나왔어요. 야, 엘리트 빌드업? 빌드업? 이제 순서 좀 바꿔서 해볼게요. 마법석 두 개, 금화 세 개. 어! Yes! 일단 하나 먹었어요. 일단 드랍률은 레어가 천만 원, 이천만 원 하는데 가섭 기준으로 일반이네요. 이천만 원 먹었어요. 아직 십소네. 이거 두 세트까지 써보고, 어! Yes! 킹 떴다! Yes! 아! 이득! 여러분, 오늘의 실험 결과 고대금화를 넣어서 전문직업에서 플라스크를 벌면은 돈을 벌 수 있다! 따라하지 마세요. 좆될 뻔했어요 진짜. 남은 거는 시청자분들, 여지까지 늦은 시간까지 함께 해주신 분들.